또 와, 지금 너무 싱싱하고 좋죠. 깻잎 따줘야 되고, 그 다음에 고추도 좀 봐보세요. 고추가 이야, 거의 병충해 없이 지금 너무 잘 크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또 들어가 볼게요. 오이가 <laughs> 여러분 일주일 안 온 사이에 오이가 어떻게 됐냐면, 이야, 한 뼘, 두 뼘, 두 뼘 반, 오이가 두 뼘 반이 됐어요. 오메, 열심히 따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이 안에도 또 오이가 많이, 어우 너무 크다, 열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음, 대파도 물을 정말 잘 먹어서 그때 조금 고자리 피해하고 이런 게 있던데, 저는 이제 유기농으로 키우다 보니까 이런 피해는 좀 있지만 여기는 떼고 먹으면 되니까. 그리고 규산황 한번 뿌려줄 예정입니다. 대파도 한 일주일 사이에 쑥 자랐어요. 그리고 유박거름 위에다가 뿌려줬습니다. 이제 피망도 이렇게 열기 시작하고, 그 다음에 고추 땡초 좀 수확을 해가야 되겠어요. 해보세요. 아, 예쁘다. 그 다음에 이건 오이고추거든요. 오이고추, 이 고추들도 이렇게 많이 열고 있습니다. 어, 우리처럼 이렇게 주말 농장 텃밭 농부들에게는 진짜 고추가 이렇게 몇 포기죠? 한 열다섯 포기? 요렇게만 심어도 일 년 먹을, 어, 고춧가루까지는 어려울지 몰라도 웬만큼 먹을 고추가 될 듯 합니다. 그리고 오늘 특별히 가지가, 가지 수확을 해야겠네요. 가지가 엄청나게 컸어요. 보세요. 가지 수확을 하고, 그 다음에 참외가, 아이고야, 안에 이제 이 꽃잎들을 참외는 이렇게 툭툭 따주라 하더라고요. 깨구리, 깨구리, 참 깨구리 여기도 있죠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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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깨구락지 있죠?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는 요런 거를 따주라 하더라고요.
요거 작업을 해주고, 상추가 아직도 너무 부드러운 게 있어요. 이게 상추 좀 뜯어가고, 그 다음에 방아도 뜯어가고, 아, 그 다음에 어, 저기 고구마도 잘 되고 있네요. 고구마 잘 되고 있고, 그다음에 음, 아, 이제 이걸 수확할 때가 됐네요. 이렇게 잎이 누워지면은 조금씩 수확을 해야 한다더라고요. 자, 아직 전 음에 음에 귀여워. 크긴 좀 작지만 몇 개만 수확을 해서 가져가 보겠습니다. 이야, 이야, 너무 좋다. 그리고 대파, 대파도 이렇게 씨앗 뿌린 거 이렇게 놨으니까 오늘같이 비 오는 날 옮겨 심기 하겠습니다. 자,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